아이고, 이제 마지막이라 저도 제 마음으로는 더 많은 말을 하고 더 뭔가를 더 이렇게 전하고 싶고 뭐 그런 게 있는데 오늘 너무 어려워요. 이렇게 뭐가 안 나오고 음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더 아쉬운 것 같아요. 시간이 지날수록. 아, 이번 공연을 이렇게 진행하면서 음, 아, 뭐 마무리 멘트 이렇게 짧게 하겠습니다. 음. 어, 음, 공연을 목이 메어서 <laughs> 이대로 또 끝내기 아쉬우니까 뭐 얘기 짧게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음, 어떻게 뭐 비, 비, 형 비지엠 뭐 깔고 갈까요? 비지엠 괜찮아요? <laughs> 뭐, 뭐라 하죠? 따라라라 쿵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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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뭐 어. 능력자 감사합니다. 네, 또 아, 열두 번의 밤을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아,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너무 행복하고 감사했어요. 정말. 어, 이제 공연을 준비하면서 뭐 저번에도 뭐 얘기했지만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실까? 이 공연 자체를 제가 공연하는 걸 원하실까? 이런 물음표가 늘 있었고, 아, 그럼에도 제가 무언가를 말하고 전달할 수 있는 건 어쨌든 이렇게 무대에 서서 노래하고 공연하는 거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두 번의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음. 이번 공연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더 가까이 하고 싶었고 깊은 마음도 이렇게 나누면서 어, 이렇게 서로가 음, 소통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었어요. 음, 근데 뭐 제가 십이 회 동안 느낀 거는 아, 참 감사하게도 너무 감사, 감사하게 흔쾌히 제게 이렇게 마음을 주셔가지고 제가 공연할 때마다 더, 어, 힘이, 힘이 나, 났었던 것 같고 어, 여러분들의 사랑이 제게 큰 감동이 되어서 아주 오래오래 남을 것 같아요, 여기에. 아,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고 싶고요. 음, 어, 이번 공연에 또 준비하면서 목표가 어, 피아노 틀리지 않기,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노래, 노래 잘 하기, 그냥 제 안에 있는 잘 하기, 어, 그리고 울지 않기도 있었어요. 아, 저는 이제 울지 않을 겁니다. 아, 그냥 뭐 감정 주체도 잘 안 되고 그랬었지만 이제는 저 또한 더 이렇게 강한 사람이 되고 더 이렇게 뭐 듬직한 사람이 되어야 여러분들 앞에 섰을 때 여러분들에게 음, 뭔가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음, 증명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울지 않기로 했습니다. 씩씩하게. 아, 또 앞으로도 앨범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고 어, 음, 뭐 어떤 기회가 뭐 쉽게 주어지진 않아요. 그럼에도 저는 늘 제, 저의 자리에서 열심히 갈고 닦고 있습니다. 음, 아, 음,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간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 앞에 공연도 아니고 뭐 다른 뭐 티비에서나 그런 데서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뭐 그런 모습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어, 네, 제가 하, 하고 싶다고 해서 <laughs> 다 되는 게 아니라 저도 마음이 참 아, 뭐 마냥 좋진 않지만 그럼에도 어, 아직 내가 이 정도니까 더 열심히 발, 성장하고 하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겠지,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음, 드리고 싶은 말씀, 말은 어, 믿고 기다려주시면 좋은 무대로 여러분들 찾아갈게요. 아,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아, 참 진짜 감사해요. 제가 뭐라고 이렇게 폴라로이드도 갑질하고 막 그러는데 다음번에 더 많은 분들에게 음, 부족하지만 폴라로이드가 갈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그리고 또 특별히 제가 그동안 이제 십이 회 공연하면서 함께 힘써주신 우리 공연 이렇게 선생님들을 제가 소개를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마지막이니까 우리 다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또 어, 열심히 또 비지엠 연주해주고 있고 십이 회 동안 너무 좋은 연주 이렇게 들려준 우리 이형기 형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감사해요, 정말. 그리고 어, 그리고 우리 음향, 멋진 음향 또 해주신 우리 음향기사님. 어? 그리고 조명, 조명 해주신 우리 조명기사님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아, 우리 또 공연 진행에 힘써주신 에이앤알 그 스태프 선생님들, 우리 지원님, 연지님도 박수 한번 주세요. 어. 아, 그리고 극장 매니저님 <laughs> 이렇게 흔쾌히 자리 대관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행복하게 어, 추억 쌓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우리 또 함께 해주시는 우리 윌비, 윌비 우리 가족들 너무 감사하고, 아, 앞으로도 더, 음, 호흡 잘 맞춰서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그런, 그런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, 아, 그리고 우리, 아, 그리고 또 우리 매니저님, 우리 매니저님 두 분도, 아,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우리 매니저님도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또 헤어, 헤어 메이크업 좀 도와주신 우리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 네. 여기 안 계십니다. 네, 안 계시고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제가 이렇게 편안하게 노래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어. <laughs> 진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음, 함께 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. 아, 자, 앞으로도 저희 밤에 빛이 되어서 환하게 이렇게 비춰주세요. 네. 제가 열심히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사진을 한 장 찍으려고 하는데 어제는 제가 이벤트로 이렇게 사진 같이 찍어드린다고 했는데 이미 다 눈치를 채셔가지고 아, 또 얘기가 또 샜네. 네. 어, 다 같이 또 단체 사진 하나 더 찍어보고 우리 또 마저 얘기 나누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우리 사진 하나 찍을까요? 어. 어, 네네. 어, 얼굴 나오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잘 가려주세요. 어. 어, 오늘 어, 마지막 밤 열두 번째죠? 음, 뭐, 뭐라 하죠? 아, 그러면 마지막 노래가 우리의 밤이 끝나지 않았으면 하니까 하나, 둘, 셋 하면 우리의 밤이 끝으로 가겠습니다. 우리의 밤이 끝 이렇게 해주세요. 제가 우리의 밤이 하면 끝 이렇게 해주세요. <laughs> 손가락 두 개, 열두 번, 두 개로 가겠습니다. <laughs> 할게요. 우리의 밤이 끝! 한 번 더 할게요. 우리의 밤이 끝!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진짜 마지막 노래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저는 한여름밤 그리고 공연의 음, 세대주로 가요. 그러니까 집주인 이런 거보다는 네, 세대주가 나은 것 같아서 세대주로 가겠습니다. 한여름밤 그리고 공연의 세대주 이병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 한여름밤 그리고 우리의 밤이 끝나지 않았으면 해 가볼게요. 정말 감사합니다. 가까운 듯 멀리 우리 시작이 조금 어설픈 맘으로 밤 비출 때 서로 다르게 그려온 그 빛들을 따라 손을 이어 우리들의 이 밤을 맞이해 검은 도화지에 그림들을 그려주던 그 시간들 소중히 간직해. 많은 밤들 중에서 우린 가장 빛났고 아름답게 퍼지며 환히 비춰주고 지쳐있던 마음에 가끔 힘이 들 때면 나는 널 보며 천천히 걸어갈 거야. 검은 도화지에 그림들을 그려줬지. 추억들이 저 멀리 보이게 많은 밤들 중에서 우린 가장 빛났고 아름답게 퍼지며 환히 비춰주고 지쳐있던 마음에 가끔 힘이 들 때면 나는 널 보며 천천히 걸어갈 거야. Oh yeah. 내 꿈을 꾸게 해준 너에게 약속할게. 소원의 별 되어 널 지켜줄게. 사랑해 우리들의 밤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아침이 찾아오면 널 볼 수 없겠지만 밤하늘 아래에서 너를 기다릴 거야. 꿈에서 만나는 너 밤을 기다릴게 언제나 내게로 다시 내 밤에 빛을 내줘.
곳이라도 난 네가 있기에 안심하게 돼. 이런 마음 알까. 거기 있어줘서 외로운 맘이 미소를 띠게 돼. 작은 불빛 하나 없는 곳이라도 난 네가 있기에 안심하게 돼. 이런 마음 알까. 거기 있어줘서 외로운 맘이 미소를 띠게 돼.
한 번 더.
작은 불빛 하나 없는 곳이라도 난 네가 있기에 안심하게 돼. 이런 마음 알까. 거기 있어줘서 외로운 맘이 미소를 띠게 돼.
감사합니다.